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도, 61년도에 <clears throat> 범어사의 화담스님이라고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 스님은 원래 19살경에 금강산의 장안사로 출가를 해가지고, 이 스님은 막 그냥 평소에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만 외우는 스님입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스님이 30살쯤 돼가지고 서울 시내에 다니면서 옷에다가 전부 옷에다가 나무아미타불만 써가지고 입고 다니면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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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막 이래 막 온 막 서울 시내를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어떤 신도들이 뭐 밥도 얻어먹고 옷도 없이 추하고 냄새도 나고 하니까 좀 주위에 오는 그 가까이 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었고, 그러다 그때 이제 어떤 그 술 먹는 술주정뱅이가 아 스님 더우신데 그만 곡차나 한잔 하세요 하니까 술을 한잔 주니까 그때 이 스님이 술을 받아 먹고 그만 술에 매력이 돼 가지고 맨날 술만 먹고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온 서울 시내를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한 번은 1960년도 경에 그때 저 범어사에 이제 이 스님이 내려와서 옷도 쭉 하고 그저 말도 없고 그냥 뭐 왔다 갔다 좀 모자란 것 같은 스님이 와가지고 스님 보고 거기 그 이제 원주 스님 보고, 스님 내 여기서 좀 살 테니까 방을 하나 주세요. 그러니까 그냥 뭐 나 그냥 어렵게 그 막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동산 큰 스님, 동산 스님은 백용선 스님의 상자로서 지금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 흥교 스님이라든지 또 그 <clears throat> 조정관 스님, 또 대성 스님, 또 되고 그 화엄 스님, 이런 분들의 그 스승입니다. 조정관 그때 당시에 동산 스님이 원주 보고 저 스님한테, 아, 아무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방 한 개 줘가 밥이나 주고 그냥 그래라 이렇게 이래, 예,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큰 스님이 절 안에서는 법이 큰 스님 말이 곧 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산 스님께서 그래 방이나 한 개 줘가지고 간섭 나가도 도가도 뭐 사중의 규칙이 어긋나도 말하지 말고 놔두라 하니까 그러면 이제 그랬어요. 그래 방 한 개 뒷방 조그마한 걸 한 개 주고 밥도 주고 이러니까 이 스님이 나갔다 들어갔다가 나갔다 들어갔다 해가 대중처소에도 잘 뭐 어울리지도 않고 그렇게 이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그래 다녔는데, 한번은 이 스님이 원주 스님을 불러가지고 스님 나 석 달 있다가 갈 거요. 그래 알고 있었어 하니까 이 원주 스님이 생각하기로는 석 달 뒤에 이제 이 절을 떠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그저 받아 넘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남겨놓고 떠날락 하는 3개월에 일주일 남겨놓고 이 누추하고 냄새나는 스님이 원주 스님을 불러가 스님 막 속에서 막 끄잡아내 가지고 그때 우리도 일한, 일환, 뭐 오원, 오환, 그때는 원이 아니고 환이었는 거로 기억나는데 동전도 없었고 그때 전부 1원짜리도 동전이 아니고 와 이래 종이돈이었습니다. 그런 돈을 전부 끄잡아내가 6만 원을 탁 내놓고, 그때 6만 원 가면 컸습니다. 제가 1974년도에 대학교에 들어갈 때에 등록금하고 입학금하고 합쳐가지고 11만 원인가 9만 원인가 11만 원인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때 9만 원인가 뭐 하여간 잘 기억, 그때 60년도에 그보다도 10년 전에 그 돈을 6만 원을 내놓으면서 스님 이거 사중에 쓰세요 하고 이제 그럼 알겠습니다. 그럼 받았대. 그래가지고 좀 있으니까 또 양말 속에서 돈을 3만 원 내가지고 이거는 내가 죽거든 뒤 청소하는 데 쓰세요 하면 3만 원 딱 주더래. 그래가지고 이 스님이 원주 스님이 그 돈을 받았어요. 받아가 있는데, 그때부터 아, 저 스님이 돌아가시는가 싶어가지고 젊은 스님들을 두 사람을 세 사람을 붙여가 스님들은 저 스님 24시간 그냥 스님 옆에 붙어 있으라 이래 시키는 거예요. 죽는다 하니까 반신반의 하면서도 그래가 이제 죽는 날이 탁 됐는데, 죽기 전에 한 3일 전에 막 있는 책이 뭐 같은 물건 같은 거 옷이고 뭐고 전부 다 입고 다니던 것도 다 태우더래요. 태우고 이제 죽기 하루 전날 막 목욕을 깨끗이 깨끗이 하고 죽기로 한 날에 이제 그 수의옷을 탁 입고, 탁 앉아가지고 그 이제 스님들 둘이 보고, 나는 이제 스님들 셋이 보고 나 이제 죽을 기다 하는 순간에 내 죽는다 하니까 그때 마침 사시 공양을 올리는 시간인데 이 이제 그 세 스님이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스님 지금 사시 맞이 올리는데 지금 죽으면 어떻습니까? 하니까 사시 끝나고 나서 죽으세요 하니까 그럼 알았다 하면서 자기가 자기를 데리고 법당에 좀 데려다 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님 서희가 수의 옷 입는 걸 그 불편한 옷을 몸을 이끌고 이제 법당 제일 뒤에 갖다 앉혀놔 놓고, 그래 법당 이제 예불이 다 끝나고 나니까 사시맞이가 끝나고 나니까 이 화담 스님께서 나 이제 좀 죽을란다. 이제 눕히도 그냥 누우니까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요 세 번만 딱 하고 죽어버더랍니다. 이 원공법계 제중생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원하옵건대 모든 법계에 있는 중생들이 자타일시 성불도, 나와 남과 더불어 동시에 성불도 도를 이룹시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그래가지고 죽고 나니까 그때서야 이 원주 스님이 정말로 내가 도인이 옆에 있는 것도 몰랐구나 하며 막 며칠 동안 엉엉 울었답니다. 그 원주 스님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고 멀리하던 큰 스님, 화담 스님이 정말 도인 스님이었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고 한탄 없이 울었다라는 이야기 있습니다. 또 한 번은 또 이 도인을 옆에 두고 몰랐던 이야기를 하나 더 할게요. 그러니까 춘성 스님이라고 여러분들이 잘 알 겁니다. 거기 만해 한용운 스님, 그러니까 스님의 유일한 한국의 상좌입니다. 근데 이 춘성 스님은 상좌가 둘입니다. 원담 스님하고 또 이 저 한영 그 춘성 스님인데, 한 스님은 북한에 넘어가 가지고 조선 불교도 연맹 그 이사장까지 했는 분이고, 춘성 스님은 이제 지금 그 부도탑이 제가 알기로는 그 백담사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근데 이제 이 스님을 모시던 한 보살이 춘성 스님은 입맛 띄면은 씨발년 씨발년 하고 욕을 막 엄청나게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살이 맨날 스님을 모실 때도 욕을 해제키니까 같이 이 씨발 영감제에 하면서 막 이 보살도 공양을 해주면서도 그 큰 스님한테 욕을 해제키는 거야. 그런데 이 보살님이 거기 황대선원의 성수 스님 밑에 와서 공부할 때 황대선원의 성수 스님이 참 춘성 스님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춘성 스님은 원래 냉면을 좋아했거든요. 냉면을 좋아했기 때문에 기일마다 국수를 끓여가지고 국수를 삶아가지고 제사를 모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때 이 보살이 우리 존경하는 성수 스님이 그렇게 받들어 존경하는 스님 같으면 정말 도인이었구나 하면서 엉엉 울면서 나는 정말 어리석어 가지고 도인을 보고서도 도인을 몰랐다라고 이제 막 한탄하면서 울었다라는 이야기를 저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은 제가 이야기하는 그 목적은 불교는 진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게 좋은 말 한다고 아, 남산 스님은 공부 많이 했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법문 잘하고 말 잘하는 사람 쳐놓고 수도 잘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정말로 진실하게 이 범어사에서 열반하신 화담스님 같이 또 춘성스님 같이 걸림없이 베풀고 행동하고 또 뭐 법문 팔만대장경 뭐 여러분들 앞에 보여주면서 아 하면서 막 해석해준다고 큰 스님이 아니고 정말 일상생활 자체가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여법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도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말에 속지 말고, 성철 큰스님께서 나는 사기꾼이다, 내 말에 속지 말아라. 지금 남산스님이 여러분들에게 듣기 좋은 이야기 하지만은 이 말에 나도 사기만 치고 가니까 이 말에 속지 말고 이 말을 참고 삼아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해 나가는 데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성불하세요.